전면 열린 신품 컨테이터 삼 곱하기 육 팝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팔삼팔구 팔이사사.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전면 열린 신품 컨테이터 삼 곱하기 육 팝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 판매자 조상권 한결 컨테이너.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가게, 카페, 전시장용, 창고용. 상차는 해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이백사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삼팔구 팔이사사. 운송비 하차는 별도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